마세요. 어? 이거 뭐지? 이 버튼을 누르지 마세요. 어? 너무나 궁금함 누를까 말까. 하지 말라면 더 하는 게 인간의 심리다. 누를까 말까 부술까 봉인할까 땅에다가 묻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별일이 있겠어. 아무리 심해봤자 집이 폭발되거나 내가 조져지거나 포켓몬이 되거나 키가 작아지거나 그중 하나겠지. 별일이 있겠어. 아무리 심해봤자 고구마가 되거나 감자가 되거나 그림체가 바뀌거나 멍멍이가 되거나 그 정도겠지. 어떤 결과 가져올지 모르는 버튼에 내 인생을 거는 게 맞는 선택일까? 왼손 오른손 왼발 아니 대가리로 누를까? 눌렀다가 조져지면 나를 기억해줘.
엥? 이게 뭐지? 너무나 궁금해 하지만 무서워. 누가 봐도 수상해 보이는 이상한 버튼이다. 야코가 유튜브 각을 위해 나에게 또 이상한 걸 보냈구나. 별일이 있겠지. 저걸 누르면 집이 날아가거나 내가 조져지거나 디지몬이 되거나 키가 자라나거나 그중 하나겠지. 별일이 있겠지. 저걸 누르면 양파가 되거나 발바닥이 되거나 그림체가 바뀌거나 돼지가 되거나 그 정도겠지. 어떤 결과 가져올지 모르는 버튼에 내 인생을 거는 게 맞는 선택일까? 방패 끼고 방탄복 쓰고 조심히 누를까? 눌렀다가 인생 망하면 나를 기억해줘.